어, 지금 산 절벽에 지금 도착해 있거든요. 어, 요즘은 항상 절벽 쪽으로 많이 다니는데요. 어, 보시면 밑에가 가파릅니다. 가파른 절벽인데 여기에 난초가 짜자자자자자자잔, 여기에 난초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여기 절벽에서 똑바로 서 있지를 못하겠네요. 어이. 절벽, 예, 바위, 바위가 있습니다. 바위 밑에. 항상 저는 절벽 바위 밑을 요즘 공략을 하거든요. 거기 가면 많이 볼 수 있으니까. 자, 신화도 이렇게 보이고요. 꽃이 지금 지고 있습니다. 꽃이 지고 있는데 아직 색깔이 노랗습니다. 아직도 노래요. 이렇게 녹이 밀려나간, 밀려 나가고 있죠. 그죠? 아니면 안 차고 있는 건지 차고 있지 않는 건지. 꽃은 지금 다 끝물인데, 끝물인데 지금 아직도 이렇습니다. 아, 입장을 보면 이렇게 이 절벽이다 보니까 여기가 고라니나 뭐 토끼가 뜯어먹고 이런 것도 없습니다. 이런 것도 없고 완전히 서 있기도 힘든 구십 도 절벽입니다. 절벽에 또 이렇게 예쁜 서성을 강하게 띈, 예. 입장 한번 보세요. 자, 예쁜 난초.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이 절벽이 옆에는, 바로 옆에는 바위가 딱 이렇게 있고, 음. 꽃 색깔 보시죠? 노란색. 예. 꽃이 질 때까지 녹이 안 찼거나 아니면은, 어, 녹을 밀어냈다면, 예, 항하지요. 입장이 너무 좋아요. 너무너무 좋습니다. 입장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. 참, 멋진 설을 또 이렇게 보게 되네요. 위에는 완전 계속 절벽입니다. 이쪽을 한번 타고 또 올라가 볼게요.